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명염불의 중요성과 아미타경의 공덕, 지명염불의 중요성과 아미타경의 공덕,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먼저 지명염불이란 우리들이 마음속으로 아미타 부처님의 구제를 믿고 입으로는 아미타불의 명호를 부르는 것을 지명염불이라 이와 같이 말합니다. 먼저 중국의 우익대사께서는 당신이 저술하신 아미타경 요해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화엄경의 심오한 법장, 법화경의 비밀스런 골수, 일체 부처님의 심요, 심요란 마음의 가장 중요한 정수를 말합니다. 보살만행의 지침 모두 다 이 아미타경에서 말하는 지명염불을 벗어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미타경에서 말씀하신 지명염불, 즉 마음으로 아미타 부처님의 구제를 믿고 입으로는 아미타불의 명호를 부르는 것을 벗어나지 아니한다. 이러한 이치를 자세히 찬탄하고 설명하자면 겁이 다하도록 하여도 오히려 다하지 못할 것이다 하시면서 지혜 있는 사람은 이와 같은 이치를 스스로 알 것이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지명염불이 얼마나 중요하고 고귀한 것인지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지대사님은 삼아성직업을 뛰어넘는 것은 바로 일념에 있고 84,000 객문을 요약하면 몇 마디 말이라 하시면서 지극하이라 그 오묘함을 생각으로 헤아릴 수 없는 것은 오직 불설 아미타경뿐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또 담허대사님께서는 법화경은 널리 설한 아미타경이고 아미타경은 간략하게 설한 법화경이다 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또 원효대사께서는 아미타경 소에서 아미타경의 이름만 들어도 곧 일생에 들어가 다시는 되돌아오지 않으며 입으로 아미타불의 명호를 염송한 적 상계를 벗어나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하물며 아미타 부처님께 예배하고 집중하여 염불하고 찬탄하며 엎조리며 극락의 불보살님과 장엄을 관하는 수행이겠는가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큰 선지식들께서 아미타경의 공덕이 참으로 소중함을 말씀하시고 나무아미타불 염불이 참으로 한량없는 무량한 공덕이 있음을 강조하신 내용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